네, 반갑습니다. 강사 박영준입니다. 일단 제 소개를 먼저 가볍게 말씀드리고 나면, 일단 저 같은 경우는 한양대학교 에너지공학과를 졸업을 했습니다. 어, 약간 자랑이긴 하지만 저는 장학생으로 졸업을 했고요. 현재 같은 경우는 깊은 생각에서 지금 수업을 하고 있어요, 어머니. 십일월까지는 깊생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 십이월부터 다원에서 수업을 하게 됐습니다. 자, 일단 설명드릴 것들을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첫 번째, 박영준 강사가 어떤 강사인가? 두 번째, 제가 갖고 있는 철학이 어떤 철학을 갖고 지도를 하는지, 그리고 그 철학을 바탕으로 어떻게 수업을 운영하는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카테고리를 말씀드릴 거고, 제일 마지막에는 가볍게 시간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제 시간표 관련돼 있는 또는 수업 내용 같은 경우는 그 전체, 전체 시간표 브로셔에 있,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박영준 강사가 어떤 강사인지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십 년도에 어, 강사를 시작하게 됐고요. 어, 첫 강사가 깁생에서 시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십일월까지 수업을 하고 다원으로 넘어오는데, 제가 현재 육 년 차입니다. 올해까지 하게 되면 육 년 차인데, 육 년 차 강사를 하면서 제가 가장 많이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학생들이 힘들어하는 부분들이 뭔지, 그럼 그런 것들을 어떻게 내가 해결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이 고민했습니다. 일단은 앞에 제가 어, 육 년 동안 지도했던 레벨들과 시스템을 좀 말씀, 말씀드리게 되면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어, 모든 레벨이죠. 이 레벨, 고레벨을 다 지도를 했었고요. 그리고 쭉쭉쭉 넘어와서 올해 기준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현재 일 학년, 이 레벨, 고레벨, 그 다음에 사 레벨, 저레벨 이렇게 해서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일 학년과 고레벨, 저레벨을 수업을 하면서 제가 가장 인-, 가장 포커스를 갖고 공부를, 어, 지도를 하게 했던 게, 잘하는 학생들도 어떻게 해야 성적을 올릴 수 있는지, 그리고 못하는 학생들 또한, 또는 조금 부족한 학생들 또한 어떻게 해야지 성적이 향상을 할 수 있는지, 거기에 제가 많이 포커스를 뒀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욕심을 두고 고민했던 것 중에 하나가 지금, 어, 제가 올해 같은 십이월 다원 같은 경우는 일 학년 대상으로 개설할 거라서 일 학년 위주로 말씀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어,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일 학년을 개설, 일 학년 반을 운영하게 될 거고, 이 레벨, 사 레벨 지금까지 해왔던 어떤 수업 방식을 토대로 제가 지금 모든 레벨에 적합한 최적화되어 있는 수업 방식과 운영을 지금 추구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그 다음 피피티에서 보시면 일단은 제가 강조하는 거는, 제가 강조하고 싶은 철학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과제, 두 번째는 질문입니다. 제가 사용하는 모든 과제들에 대해서는 제가 문제를 직접 다 풀어봤고요. 그리고 타이핑도 다 치고 있고요. 해설까지 다 작성을 하고 나서 문제에서 뭐가 중요한지, 그리고 문제에서 어떤 아이디어를 전달할 수 있는지, 학생들이 문제에서 뭘 배워갈 수 있는지 모든 걸 다 파악한 상태에서 제가 자체적으로 문항을 다 배치해서 자체 교재로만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에 있는 세 가지를 항목을 보게 되면 첫 번째, 개념 뽀개기. 어, 이것도 제가 다 제작을 하는 개념일 거고요. N제, 학교 기출들 기반에서 정말 퀄리티가 높은 양질의 자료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자료들입니다. 자, 세 번째 같은 경우는 개별 오답노트입니다. 학생마다 질문하고 싶은 건 다를 거고 다시 복습해야 되는 건 다를 거기 때문에 학생마다 제공되는 오답노트는 별도로 제공이 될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질문입니다. 제가 학생들하고 커뮤니케이션 해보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것 중 하나가, 제가 학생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학생과 선생 간의 유대관계가 있어야 제가 학생을 컨트롤할 수 있더라고요. 학생이 과제를 안 해왔는데 제가 학생을 혼내거나 남기거나 따로 부르거나, 그런데 선생과 학생 간의 유대관계가 없게 되면 학생들은 스트레스로 받아요. 그래서 학생과 유대관계를 너무 중시하는 거고, 다년간의 경험에 의하게 되면 학생과의 어떤 관계를 만드는 데 있어서 질문이 제일 좋았어요. 학생들이 모르는 게, 있, 모르는 게 있어서 선생한테 질문을 하고 선생이 친절하게 답을 하고, 요 과정을 몇 번 반복하다 보면 선생과 학생 간의 신뢰가 쌓이게 되는 거고, 그때부터는 학생들이 수동적인 자세가 아니라 능동적인 자세로 수업에 임하게 됩니다. 자, 거기 대표적인 예를 바탕으로 좀 설명드리면, 자, 학생들이 저한테 질문하는 거 이렇습니다. 수학만 질문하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는데 왼쪽 예를 들게 되면 밑줄 친 부분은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생님, 제가 이 문제를 보고 나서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풀었더니 답이 안 나와요. 제가 어떠한 사고가 잘못됐을까요? 라고 질문한다든지, 또는 선생님은 이 문제를 바라봤을 때 이렇게 접근을 해라라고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접, 이렇게 접근하라고 한 거는 이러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렇게 접근하라고 하는 건데 그게 맞는 접근인가요? 맞는 해석인가요? 이런 식으로 질문하게 돼요. 수학을 질문한 걸 넘어서서 본인이 잘 하고 있다, 잘 풀고 있다, 잘 해석하고 있다 따위에 대해서도 확인하는 단계까지로 학생들이 질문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오른쪽 보시게 되면 제가 강조드릴 수 있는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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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모든 자료들에 대해서 제가 직접 해설을 쓰고 있어요. 제가 타이핑을 다 쳐서 해설 작성을 하고, 그리고 그래프도 제가 직접 다 그립니다.
오른쪽 보게 되면 학생들이 질문하게 되면 저는 컴퓨터로 타이핑을 쳐서 해설을 써서 보내줍니다. 그럼 결국 학생들이 놓칠 수 있는 포인트들을 정확한 그래프로 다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타이핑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많은 내용들을 빠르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생략 과정 없이, 요약 없이 생각보다 자세히 정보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게 되면 학생이 아, 뭐 앞에서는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게 맞는가요? 라고 물어봤다면 이 친구는 그 수학을 넘어서서 다른 부분을 질문해요. 이런 친구가 있어요. 지금 현재 지도하고 있는 친구들인데 제가 어떠한 문제를 바라보다가 이러한 생각이 나서 찾아봤다. 그랬는데 이러한 것들을 발견했어요. 너무 재밌어요. 하고 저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도 생각보다 수학이 좀 진심인 사람입니다. 너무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내용을 보고 바로 그거에 대한 증명을 작성을 해서 학생한테 보내줬고요. 뭐 그런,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친구도 있어요. 내신 기간에 너무 긴장되고 초조해서 불안하다. 도저히 공부를 할 수가 없다. 라고 하면서 저한테 연락이 오는 거예요. 그럼 학생들은 아직 애기들입니다. 긴장되고 불안하고 초조할 때 어떻게 대처하고 극복할지에 대한 방법, 경험치가 없어요. 그럼 제일 좋은 거는 부모님한테 상담을 요청하고 부모님이 케어를 해주는 거지만 가족 간에는 쉽지 않겠죠. 그럼 그런 부분을 누군가한테 의지할 수 있어야 되는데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저한테 의지를 하고 있다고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제가 좀 빨승, 빠진 게 있는데 기본적으로 제가 나간 모든 자료들 바탕으로는 제가 다 해설을 제, 작성을 하고 해설을 배부하기 때문에 해설지가 별도로 나갑니다. 해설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제가 수업을 한 내용을 제가 알려준 어떤 문제풀이 결을 제가 작성하기 때문에 학생들이 공부를 하는 과정에서 놓치거나 빠지거나 필기를 못하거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해설지를 바탕으로 다 채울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저, 제가 작성한 거기 때문에 학생들의 결이 일관적이에요. 결이 바뀌지 않아요. 아마 공부를 뭐 학생분이 있으니까 <laughs> 해설을 본 학생은 알겠지만 내가 배운 내용하고 해설지는 내용이 달라요. 정말 달라요. 그러면 다, 풀이를 다양하게 배운다라고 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막상 현장에 가서 학교 시험장에서는 어떤, 어떻게 접근을 하고 어떻게 풀지 중구난방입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것 중 하나는 과제를 하거나 문제를 풀 때는 일관적인 방법으로 저는 접근하는 것을 좀 권장하고 있고, 그리고 그런 부분들을 강화하고자 저는 해설지를 전부 다 작성해서 배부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그래프도 다 제가 그려서 배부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어머님들. 빨리빨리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질문했을 때 제가 빨리빨리 답을 해주는 편이에요.
자, 그리고 수업 방식입니다. 학교 기출들을 분석해보다 보면 어떠한 특징이 있냐면 어떠한 학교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모두가 알고 배웠던 문제들이 기반이고요. 이십 퍼센트가 자작 문제나 조금 처음 보는 문제, 조금 하드한 문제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팔십 퍼센트 그 문제만 다 맞춰도 일 등급은 나옵니다. 그런데 지금 학생들 또는 학부모님들 잘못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하나가 이십 퍼센트를 맞추기 위해서 공부를 해요. 이십 퍼센트를 공부하면 난도는 높지만 시간은 많이 들겠죠. 학생들 배워가는 느낌 들겠지만 결론적으로 시험장 가면 기반이 깨져 있기 때문에 실수가 나와요. 쉽게 보게 되면 킬러 문제를 십오 분 써서 사 점을 얻었어요. 앞에 있는 쉬운 문제를 삼 점 두 개를 틀려요. 그러면 이미 육 점 감점에 사 점 플러스이기 때문에 마이너스입니다. 하물며 삼 점 두 개를 틀린 친구가 뒤에 사 점짜리를 맞출까요? 그것도 틀려요. 잘못된 방식입니다. 기본적으로 내신에서 안정화, 점수를 높은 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점수의 안정화를 하셔야 되고요. 점수의 안정화는 팔십 퍼센트 정도 빈출도가 높은 문항들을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체화를 하셔야 됩니다. 그 체화를 바탕으로 시험장에 가서 알고 있는 모든 문항 다 풀고 시간을 확보한 상태에서 남은 시간 동안에 그 이십 퍼센트를 도전하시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제가 수업 운영하는 방식, 운영하는 방식은 학교별에서 주요 컨셉들 팔십 퍼센트 정도 모든 학교들에서 빈출 높은 문항들을 싹 다 분석을 하고 빠지는 개념 없이 모든 것들 다 채웠고요. 그리고 그 한 번 배웠다고 체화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삼월에서부터 사월까지는 계속 체화 단계를 거쳐서 학생들이 자다가 일어나도 풀 수 있게 준비를 좀 해놓, 해놓을 거고요. 그리고 내신 한 달 전부터는 이제 연합반 같은 경우는 학교별 컨텐츠에 맞게 따로 배부가 될 거고, 그리고 학교반 같은 경우는 그 학교 특징에 맞게 진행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생각은 어려운 걸 많이 푼다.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본이 돼야, 완벽해야 킬러 문제를 풀더라도 따라갈 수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게 되면 시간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 원장님하고 얘기가 됐던 거는 어, 현재까지 이제 방학 동안에는 일 학년 연합반으로 두 반을 정규반을 운영을 할 거고요. 삼월 넘어가서부터는 여기 단대부고반 하나랑 연합반 하나 요렇게 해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커리큘럼은 그 브로셔에 나와 있긴 한데 뭐 큼직하게 말씀드리게 되면 현재 계획은 공수투 이 학기 내용이죠. 이 학기, 일 학기 역순으로 진행을 하고 일 학기 내용을 막판으로 미룬 이유는 그러고 나서 바로 학교 들어가면서 다시 복습하면서 체화하고 그래서 조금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개인 문의사항 같은 경우는 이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편하게 상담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이 있으실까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